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초동 법원 중앙지법 앞에 이제 모든 박근혜 대통령 재판 후에 앉아서 지금 있습니다. 태블릿 PC에 관한 재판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잠시 하겠습니다. 오늘 태블릿 PC 10시 10분 재판이 있었는데요. 제가 좀 늦게 도착했지만 방청을 우여곡절 속에 저도 하게 되었습니다. 불가능은 없다라는 그러한 저의 도전을 또 통해서 저는 또 재판을 했습니다. 예. 그래서 마지막 거의 부분에 이쪽 우리 변호사님들, 차기환 변호사님, 예, 제가 아까 놓쳤죠. 이동환 변호사님, <laughs> 네. 또 이렇게 오셨습니다. 네, 또 한 분이 계신데, 어쨌든 뭐, 그 다음에 변희재 대표 고문님 앉아 계셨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우리 오늘 보니까 황은 대표님 계셨고, 이우희 기자님 계셨고, 오문영 기자님은 제가 못 봤던가요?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. 제가 아까 이동환 변호사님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까 제가 천안에 계시는데, 이제 뭐 너무 이렇게 숫자도 뭐 나오고요. 사람 이름도 막 나오고 그러니까 잠시 이렇게 제가 혼돈이 있어 생각이 탁 멈춰졌습니다. 아무튼 이동환 변호사님 아마도 말씀 있었고, 그 다음에 검사, 그 다음 변희재 대표님이 이제 그 보석에 대해서 정말 변희재 대표님을 이렇게 지금 가운데서 활동하는 모든 부분 이렇게 해서 정말 탄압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했는데, 검사가 대단 뭐 했으면 뭐 아주 큰 소리를 치면서 <laughs> 뭐 이렇게 하다가 약간 엄성이 좀 커졌습니다. 변 대표님도 말씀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도 검사는 꼼짝 못했습니다. 예. 예, 태클을 아무리 걸어도 메시같이, 예, 그렇습니다. 다 개인기가 있죠. 이럴 때는, 예, 그 개인기에 우리 변희 대표님의 그 태클을 착 피하면서 골을 착 이렇게 살짝만 쳐도 됩니다. 네, 터치해서 성공했습니다. 네, 이 정도. 자, 그래서 모든 분위기가 좋게 끝났다. 계속적으로 우리 태블릿 PC 재판은 굉장히 고무적으로 긍정적으로 끝나 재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다음 재판은 9월 제가 보니까 다시 공지를 올리겠네요. 10일 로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9월 10일인가요? 제가 또 박근혜 대통령님 재판 참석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변희재 대표님 재판이 또 이렇게 있다라는 거, 또 한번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늘 제가 착오가 있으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 가지 숫자도 요즘 또 외워야 하고 뭐 일정 뭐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참 혼돈이 많이 올 때가 있습니다. 참 지금 현재 법원의 상황입니다. 예, 법원의 상황입니다. 예. 자, 이렇게 법원에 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예, 법원에 와 있습니다. 예, 제가 꽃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또 보여드리면 좀 그렇기 때문에 아무쪼록 오늘 또 승리하셨습니다. 미디어워치 독자 여러분, 또 미디어워치 모든 수고하시는 임직원 여러분, 또 변희재 대표 고모님, 황원 대표님, 이우희 기자님, 오문영 기자님, 또 이강현 국장님 등 모든 분들, 또 함께 하시는 우리 애국동지님들, 예, 땅끝TV 제가 많이 알고 있죠. 그 다음에 모퉁이돌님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뵀던 분들. 그 다음에 또 다이마룸님인가요? 같이 있었습니다. 예, 아무튼 감사하고 모두 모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저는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비록 녹화하지만은 이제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실시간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무리 탄압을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응원해 주십시오. 네.